요신 이밥차.
입맛 없는 나는 물론 쉽게 만들어도 열 반찬 부럽지 않은 새우볶음밥이에요. 중국집보다 더 맛있는 레시피랍니다. 먼저 마늘은 편 썰어주세요. 마늘 꼭지는 배탈을 유발할 수 있으니 제거해주세요. 대파를 송송 썰고 쪽파도 송송 썰어주세요. 재료 준비 끝! 이제 볶아볼게요. 먼저 기름에 파와 마늘을 넣고 파마늘 기름을 내주세요. 새우를 넣고 살짝 볶은 뒤 익힌 재료는 한쪽으로 밀고 달걀을 깨서 스크램블드를 만들어주세요. 재료 위에 달걀을 깨면 다같이 뭉쳐져 버려요. 그래서 따로 깼답니다. 이제 밥을 넣고 고루고루 비벼줍니다. 밥을 꾹꾹 누르면서 비비는 것이 포인트. 간을 해볼까요? 후추 약간과 저는 굴소스로 간을 했어요. 한 번 더 고루고루 비벼주면 끝! 달걀볶음밥에 새우만 들어갔을 뿐인데 마치 고급 요리 같네요. 달걀국이나 순두부찌개랑 먹어도 맛있겠죠? 같이 먹으면 좋은 국은 우측 상단에 올려둘게요. 다음엔 더 쉽고 맛있는 요리로 만나요. 궁금한 요리나 먹고 싶은 요리가 있으면 댓글로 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